새벽 전주 외곽 도로에서 대형 화물차끼리 충돌해 두 명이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. 방향 지시 등과 과속 등 기본적인 교통 규칙을 지키지 않은 것이 사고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박연선 기자입니다.
홀로 사고를 낸 코란도 승용차가 방향지시등도 켜지 않은 채 차선을 바꾸며 움직입니다. 합류 차선으로 빠르게 달리던 트럭이 승용차를 피하려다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던 트럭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또 다른 트럭과 충돌합니다.
파스 난 소리는 내가 들었어요. 그래서 아까 나가본 거예요.
근데 나가보니까는
중앙선 쪽으로. 그러고 나서 지금 사고 난 거예요.
사고는 오늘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쯤 전주시 삼천동의 한 도로에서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트럭 운전자 두 명이 숨지고 트럭 동승자 등 두 명이 다쳤습니다. 차량을 피하려다 사고를 낸 트럭은 이른 새벽 광주에서 전주로 식자재를 배달하는 길이었습니다. 경찰은 빠르게 달리던 트럭이 진입 차량을 뒤늦게 발견하고 급하게 방향을 바꾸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사고 차량이 올 때쯤에도 이 차가 그냥 차선을 이 차로 쪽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가는 거예요. 나오고 나서 사고가 났어요.
경찰은 방향 지시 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바꾼 승용차의 과실 여부와 가해 트럭의 과속 여부 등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.